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상담심리사회복지학부 공사학번 졸업생이고요. 어, 지금은 지파운데이션 경영지원부 부장으로 일하고 있는 여동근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일하고 있는 지파운데이션은 그 국내 그리고 국외에 있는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 단체이고요. 어, 지금은 주요한 사업으로는 어, 국내 여성 청소년 생리대 지원 사업들을 주로 하고 있고, 어, 미혼모 자립 지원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는 해외에도 이제 여성 청소년들 생리대 지원 사업이나 다양한 이제 보건위생 의료 사업들을 하고 있고, 어, 인도적 지원 사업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하다기보다는 가장 기억에 남는 캠페인은 어, Books for Africa라는 캠페인인데요. 어, 처음에 지파운데이션이 이천십육 년도에 설립이 됐는데, 어, 설립 초기에 저희가 어, 한국에 계신 분들 통해서 어, 중고책이나 중고 영어책, 불어책 등을 기부를 요청하고 어, 현지로 아프리카로 보내드렸던 그런 캠페인을 진행한 적이 있는데, 어, 좀 작은 캠페인이었지만 이 캠페인을 시작으로 다양한 이제 물품 후원이나 후원자들에게 알려지는 초석이 된 것 같아서 네, Books for Africa 캠페인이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캠페인입니다. 특별히 뭐 특정한 사람이 어울린다기보다는 저는 상담심리사회복지학부를 전공을 했지만 또 이쪽 단체에서 일을 하다 보니 어, 법학적인 지식도 필요하고 어, 회계적인 지식, 지식이나 마케팅적인 지식, 어, 디자인도 필요하고 다양한 정말 한동에서 전공으로 이제 배, 배운 모든 것들이 어, 엔지오나 비영리 단체에서도 쓰일 수 있는 부분이어서 한동에 있는 지금 모든 학부의 구성원들이 각자 전공을 살려서 어, NGO 단체나 어, 또 비영리 단체에서 일하면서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한동에 있으면서 이제 이천십 년도에 잼 사업의 일환으로 태국에 그 필드 트립을 갔다 온 경험이 있거든요. 두 차례 갔다 왔는데 거기에서 이제 현지에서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현장도 보고 또 이제 전공을 살려서 어, 현지에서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했을 때, 아, 나중에 졸업을 하게 되면 상담심리 사회복지를 좀 살려서 어, NGO 단체나 선교사님들을 돕는 그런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학교에 다닐 때, 어, 잼 사업에 참여하면서 어, 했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모두들 아시겠지만 배워서 남주자라는 가치가 어, 굉장히 저는 항상 기억에 남고, 어, 배워서 남주자라는 것은 내가 배운 전공으로 어떻게 이제 지역사회나 아니면은 세계에 있는 여러 이제 이웃들을 좀 섬기고, 또 내가 뭐 한국이든 아니면 국제사회에서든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찾아서 기여하자라는 부분들을 많이 한동에 있으면서 배웠고, 그것들을 가슴에 새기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지파운데이션이 다양한 공익 활동들을 하고 있고, 또 어, 지미션이라는 곳에서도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지미션이라는 단체는 선교사님들을 지원하고 어, 선교 활동을 직접적으로 돕는 그런 선교 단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지미션이 어, 열방으로 뻗어나가고 많은 선교사님들을 돕고 현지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어, 그런 단체가 됐으면 좋겠고, 제 개인적으로도 어, 지미션 활동에 많은 이제 기여를 할 수 있는 어, 네, 그런 길을 가고 싶습니다. 네, 그 어, 지파운데이션, 지미션 어, 이 그 단체에서 어, 함께할 동역자들을 항상 저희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동에서 공부를 했지만 또 지금 졸업을 앞둔 또 학생분들이나 또 졸업을 하고 또 여러 이제 NGO 단체나 또 선교 단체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같이 우리 협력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같이 우리가 힘쓰고 동역하면 좋겠습니다.